엄마, 아빠, 유심 무상교체, 유심 보호서비스 검색하지 마. 요새 가짜 사이트가 진짜보다 더 많아. 네이버, 구글에서 유심 교체 검색하면 가짜 광고가 맨 위에 떠. 진짜 뉴스 기사처럼 꾸며놓고 통신사 공식 안내라고 속여. 링크를 클릭하면 개인정보 입력하라고 하고 나중에 보니까 도박 사이트에 연결되거나 개인정보 털려서 대출 카드까지 만들어져. 최근 6개월간 유심 사칭 사기만 2만 건이 넘어. 개인정보 도용으로 신용대출 카드 발급까지 한다니까? 그렇게 피해액이 순식간에 수천만 원이야. 심지어 대포폰 개통에 악용되기도 해. 이런 사기는 딱 세 단계야. 1번,
유심 무상교체 서비스예요.
2번, 3번.
개인정보 입력해주세요.
그렇게 개인정보를 도용해서 대출, 카드 발급, 도박 사이트에 막 가입한다니까? 유심교체는 통신사 매장이나 공식 앱 홈페이지에서만. 검색 광고, 낯선 링크 절대 클릭 금지. 무상 보호 서비스란 말 나오면 100% 사기. 공식 고객센터 번호 SKT는 114, KT는 100, LGU+는 101로만 문의. 이미 당했다면 통신사 112 개인정보보호위원회 118에 바로 신고. 좋아요, 구독, 공유로 우리 가족부터 지킵시다.